아동의 신체 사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동의 신체 사정 부분에서는 아동과 부모를 먼저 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제 신체 사정이라 하면 신체를 계측하는 건데 간호사가 주로 시행을 하게 되고요. 이때는 그 아동과 보호자의 협조가 반드시 필요하고 또 검진 환경이 아이나 부모로 하여금 불안하지 않는 편안한 환경으로 조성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 이유는 낯선 환경에 와서 아동뿐만 아니라 보호자가 불안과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고 그러다 보면은 아주 비침습적인 부분에서도 미리 겁을 먹고 협조가 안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불안과 스트레스 관리를 미연에 방지를 하고 관리를 해주고 그리고 불안이 있거나 스트레스가 발생될 상황을 미연에 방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아동하고 부모에게는 어떤 검진을 할 것이다라는 걸 사전에 설명을 해주는데요. 이때 아동이 가져온 좋아하는 인형이나 그림을 이용할 수도 있고 예를 들어서 청진기라든지 서랍자 등을 아이가 자기 인형에게 직접 해볼 수도 있고 그리고 아이가 몸에 닿는 부분, 뭐 귀에 꽂는 부분을 직접 만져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닿는 부분이 체온과 비슷하게 너무 차갑지 않게 준비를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검진을 하는 곳은, 신체사정을 하는 곳은 좀 따뜻하고 조용하고 그리고 지나치게 조도를 높여서 밝게 하는 건 오히려 긴장을 유발하기 때문에 좋지 않고요. 적당한 조도의 따뜻하고 조용한 환경에서 아이가 보호자의 보호를 충분히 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으면서 간호사와 협력할 수 있도록 준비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아동의 프라이버시 존중이 또 대단히 중요한데요. 이때는 커튼을 쳐서 아이에게 아, 우리는 너를 위해서 작은 부분까지 너가 부끄러워하는 부분까지 다 이해하고 보호해주려고 한다는 것을 좀 어필해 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습관, 어떤 습관이 있는지 아이의 습관이 뭐 식습관이나 행동 패턴 등 이런 것 등에 대해서 미리 보호자로부터 정보를 얻고 그리고 또 예전에 보면 아동병동은 단골 손님이라고 부를 정도로 주기적으로 지난주에 퇴원했는데 일주일 만에 또 입원하기도 하고 그래요. 그러면 간호사들이 어떻게 보면 인계가 이어지거든요. 이 아이는 어떻게 다루면 뭐 쉽게 검진을, 쉽게 투약을 할 수 있다. 뭐 이런 내용. 그리고 어떤 활발한, 어떤 활동적인 특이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주사는 어디에 놓고 조심을 해야 된다, 뭐 그런 등등이 노하우로 좀 병동에 쌓여 있기도 해서 그런 등등을 좀 여러분이 준비 차원에서 신체사정 시에 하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 중요한 부분은 성장 측정입니다. 아동의 건강 상태를 평가하는 중요 지표죠. 영양 상태가 얼마나 잘 되어 있는지. 그래서 주요 성장 지표는 체중, 신장, 그리고 머리 둘레인데요. 가슴 둘레, 복부 둘레도 마찬가지고요. 아동의 측정치를 아동의 성장 곡선하고 비교해서 정상과 비정상을 예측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른쪽 사진을 보면은요, 제가 이제 구글에서 좀 따온 사진들인데, 여러분에게 미리 제가 엄격하게 그리고 간곡히 부탁을 하는데, 본 슬라이드는 그리고 본 그 유인물은 여러분 개개인 공부하는 데에만 쓰시고, 이 그림은 사실은 여러분에게 배포는 하지 않고 수업에만 쓰고 배포되는 유인물에는 다 삭제를 해서 예전에는 여러분 선배들까지는 그렇게 줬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여러분이 온라인 강좌인 특성에서 좀 유려한 수업을 위해서, 온라인 수업의 효과를 위해서 이 내용까지 사진까지 다 제가 유인물로 드렸는데 각별한 관리가 필요해요. 만약에 이 사진의 원판 사진작가가 제게 오면 저는 여러분을 더 이상 만나지 못합니다. <laughs> 이 부분 꼭 유념해서 실수 없도록 해주시고요. 보면은 아이가 장난감 청진기로 자기가 좋아하는 인형에 지금 청진을 하고 있죠. 그리고 간호사가 거기에 눈높이에 맞춰서 서서 아이를 내려다보는 것이 아니라 아이의 눈높이에 맞춰서 하고 있고요. 제가 보니까 아이가 그 nasal prong으로 산소를 지금 공급받고 있는 것으로 보여요. 그리고 두 번째는 아이가 집에서 가져온 장난감 혹은 병동에 비치된 장난감을 가지고 놀이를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보시면 우리나라는 보통 병원에 오면 병원 환자복을 입는데, 환아복을 입는데 외국은 자기가 입던 옷을 아이들이 그대로 입을 수 있게 해줘요. 그래서 그런 점이 좀 특이하죠. 조금이라도 더 편안하게 자기에게 익숙한 것을 누릴 수 있도록 환경 조성해서 아이를 배려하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이제 앱에서 병원 놀이를 하는 게임인데요.
이런 앱을 통해서 아이가 좀 학령 전기라든지 학령기 되면은 탭이나 그 모바일로 아이들이 게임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게임을 통해서 병원 상황이라든지 즐겁게 노출이 되는 기회를 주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아동 신체 사정의 준비도 하고 그리고 또 스트레스와 불안을 줄 수 있는 환경을 최소화하는 노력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방법으로 또 환아와 보호자를 간호해 주시면 좋겠고요. 우리 다음 슬라이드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체 사정에 또 여러 가지 사진을 제가 또 수록했어요. 아동의 건강 상태를 평가하는 중요 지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 체중, 신장, 머리 둘레라고 했잖아요. 여기 보면은 맨 오른쪽 위에 보이는 사진은 아기가 체중계에 올려져서 신체를 계측하는 거예요. 지금 아이가 약간 뭐 하얗게 덮여 있는 것 같죠? 이거는 갓 태어난 신생아의 그 태지가 묻어 있는 거고요. 가운데 보면 탯줄이 그 클립으로 딱 묶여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직 탯줄도 있는 막 갓 태어난 아기입니다. 지금 막 아프가 스코어를 하고 난 후일 거예요. 그리고 누워서 측정하는 그 신체 계측, 키를 누워서 측정을 하게 되는데요. 이때는 아동이 앙와위, 바로 눕는 그 포지션으로 있을 때 측정을 하도록 하고요. 보통 26에서 36개월 정도까지 영아에게는 이 방법이 적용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누워 있을 때 머리 둘레, 가슴 둘레, 그리고 복부 둘레를 측정을 하게 되죠. 복부 둘레일 때는 배꼽, 그리고 가슴 둘레일 때는 유두, 그리고 머리 둘레일 때는 귀와 그 이마에 눈썹 있는 부분이 수평으로 그 줄자가 지나갈 수 있도록 해서 측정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아이가 이제 서서 잴 수 있을 때는 발 뒤꿈치, 그리고 엉덩이, 어깨뼈, 그리고 머리가 벽에 그 신체 계측기의 그 벽 부분에 딱 붙어 있도록 하고, 계측자는 그 계측되는 계측기에 눈높이에 맞춰야 되고요. 아이는 평행한 시선으로 턱을 들어 올리거나 턱을 너무 당겨서 숙이지 않는 상태로 편안한 상태에서 평행한 시선을 두고 계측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여기 애기 보면 귀에서 이마, 그쵸?
그리고 가슴 둘레는 아이의 젖꼭지 유두선 측정을 하고 있고요. 이제 앉을 수 있는 아기 경우에는 앉아서 체중을 재죠. 저희도 요 계측기가 시뮬레이션 룸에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우리가 기회가 되면 기회를 마련해서 여러분이 한번 접할 수 있도록 할 예정입니다.